오, 맛있는 치킨, 닭간 한잔 하실래요? 한 잔 쭉 들이키쇼. 시원하게 한잔 하세요. 메리 한잔 해. 한잔 시원하게 한잔. 시원하게. 옥만이, 옥만아 한잔 해. 한잔 시원하게 한잔. 쫙 들이키세요. 시원하게 한잔 한잔 하세요. 오, 시원 한잔. 오, 한 잔에 시원하게 한 잔. 오, 옥만이도 한번 시원하게 들이키세요. 오, 한 잔 촉촉해. 요, 시원하겠다. 한 잔 마시세요. 시원하게, 메리도 시원하게 마시세요. 오, 맛있겠다. 좋아.